아재 걱정. 니체가 날린 핵사이다 명언 공감 사연. TV 시청 중인 욤 아저씨 퇴직, 돈, 미래, 비교 등 부정적인 키워드 등장. 유쾌하고 건강한 미소 러블리 여사 클로즈업되며 걱정 박멸. 활력 충전. 아직도 미래 걱정에 쫄보 모드. 아재님, 걱정은 그만. 인생 2회차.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고민 게시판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포스트잇을 바라본다. 갑자기 철학자 가발을 쓰고 나타나 칠판 가리킨다. 니체로 빙의해 아모르 파티라고 외친다. 맨날 아이고 삭신이야 하면서 걱정만 하면 뭐가 달라지나요? 걱정이 월세 내줘요. 밥값만 더 나간다고요. 니체옹이 그랬죠. 아모르 파티 운명 그 자체를 사랑하라. 쉽게 말해 미래 걱정 다 소용없으니 오늘 운명 즐겨라. 신도 아닌데 예측하면 뭐합니까? 초간단. 걱정 부셔 3단계 실천 가이드. 자, 그럼 욤 아저씨 위한 걱정 부셔 3단계 조언 가이드. 첫째, 통제 불가능. 신경 꺼. 삭제. 쿨하게. 둘째, 통제 가능. 오늘 바로 해. 아주 작게. 작은 것부터 시작. 셋째, 매일 밤 나에게 말해. 오늘도 수고했다. 넌 최고야. 셀프 칭찬으로 자존감 up. 활기차게 점프하며 에너지를 발산 댄스로 하이파이브 한다. 인생은 지금부터. 팡팡. 활짝 웃으며 엄지척. 손가락 하트. 구독, 좋아요.